그전에는 곰팡이 감염 축농증 환자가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불과 한 삼 년, 사 년 이때부터는 웬만한 감기가 전부 곰팡이 감염 축농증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게 좀 완고해졌는데, 저는 환경오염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미세먼지 굉장히 많아지면서 곰팡이 감염 축농증 환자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 농 빼보면 알거든요. 이게 샛노란색으로 나오는 거하고 점성이 있게 아이보리색이나 흰색으로 나오는 농하고 찰진 정도가 달라서 금방 어느, 얼만큼 더 악성인지 색깔만 봐도 알게 됐는데, 그전에는 연세 많이 드신 분들 코가 주로 그랬고, 젊은 사람들, 면역 기능 좋은 젊은 사람들은 별로 없었어요. 제가 한 여섯 살짜리 아이 축농증을 뺐는데 곰팡이 감염 축농증 색깔로 샛노란색이 농이 나오는 거예요. 그날 그 이후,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아, 어찌할 바를 몰랐는데 그 뒤로는 신생아들도 곰팡이 감염 축농증 환자가 있어요. 에휴, 환경오염에 의한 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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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기 어려운 시대가 됐어요. 에휴. 곰팡이 감염 축농증은 씨티를 찍어보기 전에는 이 안에 농이 얼만큼 들어있는지 잘 몰라요. 그냥 불편하기만 하지. 근데 이렇게 찍거나 이렇게 찍거나 곰팡이 감염 축농증은 이렇게 모양이 변하지 않아요. 굳어서 붙어 있으니까. 근데 세균 감염 축농증은 보통 이제 씨티 찍으면 누워서 찍잖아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수평선이 만들어지고 뭐 자세에 따라서 이렇게 수평선이 만들어지는 게 다르죠. 이건 액체, 이거는 고체. 느끼는 거는 보통 한쪽 코에서만 누런 코가 나온다고 표현하는 경우, 곰팡이 감염. 그 다음에 이쪽에 우리하게 이렇게 압, 압이 차면 이게 아파요 라고 말하는 경우는 곰팡이 감염 축농증이 많아요. 왜냐하면 액체는 차면은 이렇게 흘러나오든지 해서 압이 별로 안 걸려요. 그런데 이거는 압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하게 아픈 거, 그러면 아, 곰팡이인가? 이렇게 한번 의심을 하죠. 석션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서 어, 보존적인 치료를 해야지 수술이 제일 먼저 고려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지금까지의 저의 환자들한테 제시하는 해결책이에요. 음, 이비인후과 책에는 수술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많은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면역 기능이 엄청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들 질염도 곰팡이 질염이 되게 많거든요. 잘 안 낫잖아요. 근데 코 점막 성질이나 질 점막 성질이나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